벌어주실 때 왕창 벌어주시잖아요. 한번 바람 불어서 날아가면 티끌도 없이 날아가. 그게 할아버지 돈이에요. 손님도 없고 그래서 맨날 주눅이 들어있어. 그 제자들한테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야. 지도 답답하겠지. 얼마나 답답하겠어요? 당장 뭐 1년 뒤에라든지 혹은 한 달 뒤에라도 정말 후루룩 하고 일어날 수 있거든. 잘못 번 돈은 반드시 그대로 나가. 사람들의 눈물 콧물을 너무 뺀 돈은 그대로 반드시 나가더라. 네, 안녕하세요. 천왕할머니 천부인당입니다.
아, 선생님 이번에는 무당 선생님들, 무속인 선생님들 돈에 관련돼서 네, 수입 여쭤볼 건 아니고요.
돈. 네. 네.
돈에 관련돼서 네.
<laughs> 무당의 돈. 무당 돈은 할아버지 돈. 할아버지 돈은 날개 달린 돈. 그래서 정말 간수를 잘해야 하고 벌어주실 때 아껴야 하고 잘 써야 하고. 벌어주실 때 왕창 벌어주시잖아요. 한번 바람 불어서 날아가면 티끌도 없이 날아가. 그게 할아버지 돈이에요.
아,
엄한데 돈을 쓰거나 쓸데없이 돈을 쓰거나 잘못 번 돈이거나 이러면 날아가요.
음, 아,
날아가. 그러니까 욕심을 내면 안 돼. 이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지금 어느 누가 손님이 많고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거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.
음,
내 제자들한테 얘기하거든요.
음,
진짜 언제 날아갈지도 모르는 돈이거든.
음,
그리고 무당의 판세는 언제 바뀔지를 몰라요. 왜?
음,
지금은 이 제자가 손님도 없고 그래서 맨날 주눅이 들어있어. 그 제자들한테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야. 지도 답답하겠지. 얼마나 답답하겠어요? 다 때가 있다. 그러니까 무던히만 가라. 꾸준히만 가라. 이게 맨날 거의 해주는 말이거든요. 그리고 어떤 조언을 했을 때 좀 받아들여라. 그렇게 하면 훨씬 더 가는 길이 쉬워진다. 이 얘기를 맨날 하는데 지금 당장 주눅들 필요가 전혀 없어. 이랬던 친구가 당장 뭐 1년 뒤에라든지 혹은 한 달 뒤에라도 정말 후루룩 하고 일어날 수 있거든. 근데 지금 너무 잘 나가던 그 선생님이 하루아침에 정말 호룩하고 꺼질 수도 있어요.
음,
이게 정말 신의 조화라는 게 정말 무서운 건데 지금 잘 나간다고 어깨 필 것도 없고 지금 못 나간다고 주눅들 것도 없어. 그냥 제자는 한결같으면 돼. 근데 그 한결같은 게 너무 어렵잖아요.
음, 음.
보면 사람인지라 막 돈이 모이는 게 눈에 보이면 더 욕심을 내서 막 더 모으고 싶고.
특히 돈 앞에서는 사실 어느 누구나, 어느 누구나,
그럼요. 어느 누구든 다. 그럼요. 진짜 높낮이가 없는 것 같아요. 누구나 다 돈에 있어서는 보면 욕심을 갖게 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건 그런 것 같아요.
음,
정말 안타깝고 가엾은 사람이 오면 그에 맞춰서도 해줄 줄도 알아야 되고 정말 불쌍한 사람인데 목 밟을 필요 없잖아요. 정말 안타까운 사람이 오면 그 사람 처지에 맞춰서 뭔가 빌어줄 줄도 알아야 하고 어떤 분들은 그런데 사채를 써서 해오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이 무속인 자체가 일수놀이를 하면서 손님들한테 구슬하게 하는 경우도 있대요. 손님들이 와서 얘기해요. 근데 그렇게 번 돈이 과연 나중에 온전히 내 옆에 있을까? 할아버지는 그걸 원하지 않거든, 절대. 그리고 그 집 조상도 내 자손이 이렇게 힘든데 그렇게까지 하면서 받는 대우가 편하실까? 그거 아닐 거예요. 그래서 욕심을 내지 말으셔라. 너무 큰 욕심은 안 된다. 그래서 할아버지 돈은 날개 달린 돈, 잘못 번 돈은 반드시 그대로 나가. 사람들의 눈물 콧물을 너무 뺀 돈은 그대로 반드시 나가더라. 지금까지 내가 본 결과 그래요. 신령님전에 올라간 돈도 올려놨다가 이제 모아서 통장에 넣으시던 모아서 생활비로 쓰시던 이렇게 하는데, 할아버지 할머니 앞에 올려놓은 돈을 그냥 내 돈 집어 쓰듯이 아무 때나 그냥 막 내려서 말도 안 하고, 당연히 내가 번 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런 분들은 그렇게 가져가서 써버리면 그게 다 나중엔 탈이 와요.
어,
할아버지 할머니가 한 달음에 치질 않아요, 제자를. 몇 번 두고 보시지.
음, 음,
그러다가 이제 괘씸에 차시면 한 번씩 이제 제자 혼쭐을 내시죠. 그래서 할아버지 돈은 항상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, 할아버지가 벌어준 돈으로 쌀 팔아서 밥도 먹고 생활비로도 쓰고 뭐 세금도 내고 막 이러면서 살잖아.
음,
그 돈을 항상 감사하게 써야 되는데, 이거 뭐 당연히 내가 번 돈이지? 이거 뭐 내가 써도 돼 하고 그냥 그 돈을 갖다 희지부지 막 도박하는 데 쓰시는 분들도 많고, 뭐 그 돈 갖다가 엄청난 막 사치를 부리고 막 여행 다니는 데 쓰시는 분들도 많고, 남 보는 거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은 막 치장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막 이러잖아요. 물론 할아버지가 벌어준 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야 할아버지도 이쁘게 봐주시지. 하지만 너무 그런 데다 과하게 쓰거나 그 돈을 가지고 막 욕심을 부리거나 막 노름을 해서 날리거나 하시는 분들도 <laughs> 의외로 많더라고요, 보니까. 그렇게 되면 망조 들어, 종당에. 망조 들어.
음,
내가 그렇게 해서 잘 되신 분들을 본 적이 없어요. 항상 그 돈을 중히 여겨라. 이렇게 말씀드리는 제가 건방지겠지만, 물론 정말 잘 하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요.
음.
할아버지가 주신 돈 막 귀하게 쓰고 이러신 그 돈으로 막 아이 키우고 막 하시는 분들도 많고, 제가 말하는 그런 분들은 일부분 그런 분들도 있더라.
극히 일부.
근데 그렇게 되면 정말 종당에는 망조가 든다. 아무리 잘 나가더라도 끝이 좋지는 않더라.
음,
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
음.